조선시대 경기도 2층장은 담백하고 간결한 아름다움을 특징으로 하며 주로 사랑방이나 안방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지역적 특성과 장인의 섬세한 기술이 조화된 작품으로 짜임새와 목재의 결을 살리는 기법이 돋보입니다. 경기도박물관에도 조선시대 경기 2층장 유물이 소장되어 있습니다. 주로 오동나무나 느티나무 등 고급 목재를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특히 느티나무의 아름다운 무늬결을 전면에 배치하여 자연미를 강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못쇠나 백동으로 만든 장석이 사용되었는데 화려함보다는 실용성을 중시하면서도 섬세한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국화꽃, 박쥐, 길상문양 등 장수를 기원하는 다양한 문양이 새겨지기도 했습니다. 2층장은 주로 옷가지, 서책, 문서 등을 보관하는 용도로 쓰였습니다.